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아, 오늘도 산에 왔고요. 가까운 곳에 왔는데, 아, 여기 싸리버섯이 이렇게 있습니다. 잡쌀이죠? 아, 누구 제 구독자분께서 제가 잡쌀이 요것을 버린다고 했더니, 아, 전화가 왔어요. 요것 좀 채취 좀 해달라고요. 요것도 며칠 울궜다 먹으면 맛있는 버섯이라고, 아, 좀 채취해 달라고 해서 제가 오늘은 요거를 좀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요. 이쪽에 좀 싸리가 조금 좀 보이네요. 그닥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아, 먹을만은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잡쌀이 보이는 대로, 아, 요거는 제가 채취를 좀 해 가겠습니다. 요걸 꼭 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요거 잡쌀이. 그래서 좀 적어도 이쪽에 좀 덜어 있으니까 적어도 제가 좀 채취를 할게요. 요거 이것이 위에서는 적어 보이는데 이렇게 채취를 해보면 그래도 먹을만해요. 이렇게. 아, 아주 싱싱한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큽니다. 아주. 이렇게요. 아, 먹을만한데요, 이거. 아, 요것은 약간 독이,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요것은 독이 좀 강한 싸리버섯이라고요. 굉장히 큽니다. 그래도 요걸 또 옛날에 아, 드셨던 분이 요것 좀 어떻게 구할 수 없냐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거를 좀 해 가겠습니다. 요것도 좋아하시는 분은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이거. 자, 저쪽에도 있죠? 저기 자자자자. 그래도 다행이네요. 이게 버섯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봤습니다. 봤어. 야, 이게 뭐죠? 송이입니다. 송이. 이거 보세요. 이야, 멋있다. 우, 이거 보세요. 송이, 송이. 드디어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오늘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이렇게 송이가 보여요. 이야, <laughs> 대박, 대박. 이거 보십시오. 제가 이걸 한번 해볼까요? 뽑아볼까요? 이야, 오, 오, 좋아. 와, 이 송이 향이 엄청나요. 아, 포자는 여기다가 털어주고요. 이야, 송이를 봤습니다. 제가 송이를 여기도요. 또 뽑아볼게요. 오, 좋아. 대박 송이다. 아, 향을 한번, 요거를 향을 한번 제가 맡아볼게요. 야, 바로 이 향입니다. 이 향. 솔향. 와. 하하하. 참 별거 다 봅니다, 제가. 예? 송이. 여기도 이렇게 남들처럼 이렇게 두들겨 주고. 아이고야, 저도 처음 두들겨 봅니다, 이거 송이. 아, 좀 갓은 좀 폈지만 그래도 아, 먹을 만한 그런 송이입니다. 그죠? 야, 요 근처를 한번 제가 잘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송이가 또 있나? 아, 오늘은 이렇게 싸리버섯을 제가 이렇게 뜯으러 왔는데, 싸리버섯, 요거 싸리버섯을 채취하다 보니까 요 송이까지 보네요. 자, 보십시오. 야, 제가 이거 송이 정말 보기 힘든 송이를 이곳에서 보고 있어요. 오, 송이야, 어디 갔다 왔냐 니가? 어? 얼마 만에 보여주냐? 이게 바로 송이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자, 보십시오. 이게 송이입니다. 야, 이 향이, 어, 솔향이 엄청나네요, 이거. 저 별로 딴 송이 사 먹을 때는 별로 송이 향을 못 느꼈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합니다. 굉장해. 송이 향이 굉장해요. 자, 오늘 싸리버섯 아무 생각 없이 싸리버섯 따라왔다가 송이를 두 개를 두 꼭다리 봤습니다. 우선 봤어요. 아, 이건 제 송이 밭인가 봐요, 여기가. 자, 송이밭 하나, 구광짜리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요 근처 한번 계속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보십시오. 송이 좀 보십시오.
이야, 이쁘다. 이야, 진짜 이쁘다. 이거 일 등급이다, 일 등급. 요게 송입니다. 요거, 요거. 아, 진짜 예쁘네요. 여기도 제가, 아, 요거, 요거 보십시오. 요거, 요것도 송이에요. 정말 이쁘죠? 이야, 세상에 여기 송이가 있었다니. 하나, 여기 요것도 송입니다. 요거, 요거 둘, 셋, 넷. 어, 여기 좀 크다. 요거 다섯 개. 요것도 좋죠? 송이. 이야, 여기 송이가 있었네요. 송이 밭을 알았습니다. 이제 요거 보시죠. 요거 여기 요것도 송입니다. 요거는 완전 일 등급인데요. 예? 요것도 일 등급, 요것도 일 등급. 아, 요거는 살짝 밟았어요, 제가 모르고. 자, 여기 천천히 천천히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천천히요. 요거를 제가 앉아서 채취를 한번 해볼까요, 요거? 자, 보시죠. 여기 송입니다. 야, 요거 진짜 일 등급이다, 일 등급. 요거 보세요. 송이에요, 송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송이가. 아, 딱딱합니다. 딱딱해, 딱딱해. 일 등급이죠. 보십시오. 가시 완전히 형성이 아직 붙어 있어요. 밑에 면이, 밑에 가시 붙어 있죠. 여기 일 등급입니다. 여기 또 있어요. 아유, 야, 향 좋다. 이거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 이거 아직 어리긴 어립니다. 이거 좀 더 있어야 좀 클 것 같은데, 일단 요거는 제가 처음 봤으니까 요거는 채취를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요거는 채취하겠습니다. 이야, 좋다. 향 좋다. 진짜 향 좋습니다. 자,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여기. 자, 이번엔 여기요. 요거, 오, 굵다. 오, 크다. 이 정도만은 해야죠.
이것만은 해야죠. 아, 좋다. 진짜 좋다 이거. 이야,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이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오늘 싸리버섯 채취하러 왔다가, 자, 송이를 봅니다. 송이요. 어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향이 끝내줘요, 끝내줘. 향이 정말 좋습니다. 아, 야, 저는 송이를 여태, 아, 한 두 번 캐, 제가 채취를 해봤는데, 이렇게 많은 송이를 보는 것은 처음이에요, 지금. 이 근처를 샅샅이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아, 둘, 넷, 여섯 개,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 땄습니다. 여섯 개 채취했어요. 요거만한 거. 완전히 일 등급입니다. 요거만 빼면 일 등급. 일 등급이죠, 이 정도면? <laughs> 자, 야, 별일 다 보겠습니다. 제가. 예, 송이를 다 이렇게 채취하고요. 아, 이 근처 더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이쪽 다, 아, 소나무 군락지, 군락지니까 한번 샅샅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분명히 더 있을 거예요. 아, 여기 보십시오. 여기, 아, 말굽도 보여요. 말굽버섯. 요거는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아요. 요것은 말굽버섯. 요거 나무가 지금 거의 다 썩었어요. 이것도 거의 다 썩었거든요, 나무가. 그래서 요거는 어차피 나무가 썩으면, 숙주나무가 썩으면, 아, 그 기생해서 붙는 버섯 이런 종류도 다 고사하고 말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 부득이하게 제가 말굽버섯인데 요거는 제가 채취해서 가겠습니다. 말굽이요. 자, 따볼까요? 자, 보시죠. 자, 말굽이죠? 자, 말굽입니다. 두툼한 것이 말굽이에요, 말굽. 요거는 제가 잘 가져가다가, 아, 좋은데 쓰겠습니다. 요거 말굽버섯이요.
능이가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안 보이는 건가요? 그래도 기아 온 거 열심히 한번 또 찾아봐야죠. 혹시 또 압니까? 능이가 있을지. 자, 능이 찾을 때까지 고고! 자, 여기 큰 갓버섯이 있어요. 진짜 큽니다. 진짜 커. 큰 갓버섯입니다. 짜자자자. 이야. 자, 어떠십니까? 그죠? 이거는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는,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는 버섯이에요. 큰 갓버섯. 오, 좋다. 아, 큰 갓버섯은 제가 지금 오면서 계속 채취했습니다. 한 열댓 개 채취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보다는 적은데 이게 그 중에 최고 큰 것 같습니다. 큰 갓버섯. 아, 요거 아주 식감이 좋은 그런 버섯이에요. 요거 또 가져가겠습니다. 원래 도토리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어요. 이쪽에 도토리가 다에 다 엄청납니다. 도토리 가루 많이 씹겠어요. 이걸 하시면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도토리가 전부에 전부. 이 바닥 전체가 다 도토리로 다 떨어져 있어요. 다. 이야, 정말 굉장하네, 굉장해. 야, 이런데 능이가 있어야 되는데 능이가 안 보이네. 전부 다 도토리만 많고요. 요번 태풍이 엄청나게 여기 세게 불었나 봐요. 나무가, 어, 나뭇잎이 거의 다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 아, 그리고 아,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싸리버섯 구독자분께서 싸리버섯 좀, 좀, 아, 필요하시다 그래서 제가 그거 좀 뜯으러 왔는데, 아, 때아니 또 제가 송이를 봤어요. 송이 많은 건 아니지만 송이 여덟 개, 여덟 개면 맛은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로 만족하고요. 아, 오늘도 운동 아주 잘하고 또 하산합니다. 아, 가면서 영상, 아, 뭐 좋은 거 있으면 영상 또 다시 키겠지만, 와, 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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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웬일이죠? 아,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인사드리려고 했더니 능이가 있어요, 여기. 이야, 능이다. 능이를 봤어요, 능이를. 이것 보세요. 오, 이야, 정말 능이가 있네요, 여기. 예? 여기는 아직 어리고, 요거는 뭐 아직 동전만 해요. 근데 이건, 야, 이거는 먹을만 합니다. 이거요. 오, 저도 능이를 봤어요. 오늘 송이도 보고 능이도 보고 볼 거 다 봅니다. 예? <laughs> 이야, 이거 몇 년 만에 보냐? 어? 아이고야, 오늘 대박 쳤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그죠? 여기는 동전만 한 거고, 여기 요건 크고. 대박입니다. 대박. 오늘 송이도 따고 능이도 보고 싸리버섯도 따고. 야, 이런 날도 있네요. 아, 이쪽에 좀 있게 생기긴 생겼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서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야, 여기 눈에 띄네요. 근데 요거 딱 하나인가 봐요. 없습니다. 아, 요거를 제가, 아, 요 근처를 또 한번 샅샅이 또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요거 정말 이쁘다. 일단 요거를 제가 한번 따볼게요. 야, 요 따는 맛이 또 끝내주겠죠? 우, 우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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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 자, 어이구야. 자, 땄습니다. 능이요. <laughs> 자, 저도, 예? 저도 이거 능이 볼 때가 다 있네요. 예, 능이 싱싱합니다, 아주. 이야, 최고, 최고. 오늘 최고의 날입니다. 아, 요것도 인증샷 한번 찍어야죠, 요것도. 자, 시청자 여러분, 능이. 저도 능이 땄습니다, 이렇게. 비록 한 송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땄습니다. 그래도 능이 향은 맡아볼 수 있겠죠? 이야, 좋다, 진짜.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주. 송이도 따고 능이도 따고요. 자, 요 근처에서 한번 또 있나? 아, 능이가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제가 좀 전에, 아, 내려 하산하면서 인사드리고 영상 찍으면서 인사드리고 하려고 했는데, 와, 이거 리얼로 보여드렸네요. 리얼입니다, 리얼. 아, 정말 굉장합니다. 얼마 안 되지만, 아, 제가 지금 요 주변을, 아, 찾아봤는데, 아, 안 보여요. 아, 요, 요거로 또 제가 능이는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다시 내려가면서 인사드리다 말았는데, 다시 내려가면서, 아, 좋은 거 있으면 또 보여드리겠고, 없으면, 아, 여기서 인사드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오늘 능이도 보고, 아, 그리고 송이버섯, 송이버섯도 보고요. 그리고 요, 요 식감 좋은, 아, 큰갓버섯 요것도 봤습니다. 요거는 밤버섯이라 그러죠. 요것도 보고요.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신 대로 그대로고요. 아, 다음 주에는 이쪽으로 다시 한번 와야 되겠어요. 송이도 아직 어리니까 좀 다음 주에 오면 또 혹시나 나올 것 같고, 아, 능이도 아직 저기 어린 거 옆에 있던 거 그거는 남겨두고 가니까 한 일주일이면 크겠죠. 아, <laughs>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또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먹도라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